자, 벽을 이용해서 6가지 복부 단련 동작 함께 들어가 볼게요. Let's go! 자, 벽에 다리를 딱 이렇게 올려놓고 힙을 들어 올려서 무릎을 복부 쪽으로 가져올 거예요. 이렇게 knee kick으로 교차로 힙은 계속 들려있는 상태에 복부를 약간 마는 느낌으로. 근데 내가 역량이 좀 더 높다 그러면 약간 상체를 들어서 하시면 좀 더 복부 자극이 높아요. 근데 내가 약간 무리가 온다 그러면 머리를 바닥에 대고 하셔도 됩니다. 그렇지만 힙은 든 상태. 오케이. 자, 이번엔 다리를 벌릴 거예요. 벌린 상태에서 쭉 만세할 거예요. 만세해서 그냥 자, 다리 사이로 쭉 만세했다 안으로 넣었다가 피고, 다리는 약간 오픈되어 있는 상태, 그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 쭉 집어넣는다 생각하세요. 만세했다가 후. 자, 이때 복부 힘으로. 자, 손이 만세했다 올라오기 때문에 좀 그 반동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오케이. 자, 이번엔 두 손을 모아가지고 옆쪽으로 왔다가 반대쪽 옆쪽 찌를 거예요. 자, 이 동작은 복부 라인에서 옆구리, 외복사근 쪽에 예쁜 잘록한 허리 라인을 만들면서 복부 단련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. 사실 side bend보다 이 동작이 훨씬 허리 라인에 도움이 돼요. 자, 이제는 다리를 바짝 올리세요. 다리를 모아서 그냥 우리 슬라이딩 할 거예요. 복부 힘만으로 쭉 무릎까지 슬라이딩. 쭉 타고 올라오세요. 다리 부종도 빠지면서 복부 단련할 수 있습니다. 자, 엎드려서 우리 저번에 쇼츠에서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다리 올려서 복부 말아서 knee kick 후. 보기엔 어려워 보이지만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오케이.
자, 이번엔 팔꿈치 플랭크 자세에서 벽에 그대로 올려놓고 플랭크 버티기. 자, 초보자이신 분들은 그냥 바닥에 일반 플랭크 해주시면 돼요.
자, 두 번째 세트 복부 들어서 자, 힙 들고 knee kick으로 목 말아주세요. 자, 역량 높으신 분들은 가슴을 살짝 들어서 해주셔도 돼요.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누워서 뽀뽀한 말듯이. 자, 힙은 들린 상태 유지. 오케이. 자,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만세해서 그 안쪽으로 후. 자, 다리 사이로 만세 손이 쑥 내려갔다가 복부 단련해주고 쭉 스트레칭. 오케이. 자, 이번에 손 모아서 옆으로 왔다가 옆으로. 자, 복부 라인은 옆에 사이드 회복사근 옆 라인도 좋아야 되기 때문에 옆구리살 빼주는 동작이에요. 허리를 잘록하게 단련하고 싶으신 분들 함께 해주세요. 오케이.
자, 이번엔 다리 모아서 복부 크런치. 자, 허벅지를 쑥 밀듯이. 자, 복부의 힘으로 올라오는 느낌이 중요해요. 올라올 때 숨을 후 내쉬세요. 오케이.
자, 이번엔 다리에 하나씩 쭉 다리 올리고 복부 말듯 knee kick 후, 후. 자, 어릴 때 우리 벽 이렇게 타는 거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자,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 자, 이번엔 플랭크 동작. 자, 초보자분들은 그냥 일반 플랭크 해주시면 되고, 얘는 좀 재미도 있어요. 근데 복부에 확실히 힘이 더 가요. 특히 아랫배에 힘이 엄청 들어가거든요. 버티기 30초만 같이 해주세요. 오케이! 완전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복부 단련. 저 지금 2세트, 30초짜리 6동작 2세트 했는데도 아랫배부터 윗배까지 쫙 조이는 이 느낌 너무 좋아요. 우리 복부 단련해서 예쁜 비키니 입고 또 놀러 가야죠. 자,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!